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가 세계 문화유산 홍보를 위해서 백제 역사탐방 해설사로 나섰습니다. 비온 뒤 쌀쌀해진 날씨 속에 곳곳에서 따뜻한 봉사의 손길도 이어졌습니다. 휴일 표정 최은우 기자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공주 공산성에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와 역사 탐방객들이 모였습니다. 세계유산 홍보대사로 고향에서 진행된 백제 역사 탐방 문화 해설사로 나선 겁니다. 성벽길도 걷고 송산리 고분, 박물관도 돌아보며 천년 역사의 흔적을 더듬어 봅니다. 탐방객들은 박찬호 선수와 백제춤도 함께 추고 퀴즈게임도 하며 찬란한 백제 역사와 문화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조상들의 유물들 또 이런 뭐라고 할까 유적지를 이렇게 보면서 뭔가 조상들의 훌륭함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고요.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됨에 따라서 세계적인 선수인 박찬호 선수와 함께 공주시를 세계 만방에 알리고자.
새빨간 김치 양념을 배춧잎에 조심조심 버무리는 학생들. 서투른 솜씨지만 소외된 이웃을 위한 김치를 정성스레 박스에 담아냅니다. 청소년 자원봉사의 날을 맞아 대전 지역 200여 명의 중고등학생이 모여 사랑의 김치를 담갔습니다.
김장 처음 해보는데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한다니까 친구들하고 해서 더 재밌기도 하고 더 뿌듯하기도 한 것 같아요.
새내기 신입사원들이 음식 나눔 봉사를 통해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노인과 노숙인 쉼터를 찾은 신입사원들과 우성사료 문화재단은 무료 급식을 위해 써달라며 1,000만 원도 함께 전달했습니다.
회사 직원들과 이렇게 입사 첫 걸음부터 뜻깊은 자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이러한 자리가 마련된다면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JB 최은호입니다.